자, 오늘은 받침틀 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단레져 트윈스 받침틀이라는 거고요. 12단짜리입니다. 이건 좌대에서 신는 슬리퍼, 수건 이런 거 왜 나와? <laughs> 요거는 취수기예요. 좌대를 이런 식으로 높게 설치를 하기 때문에 물 뜨기가 불편하니까 취수기 덜 설치해서 물 뜨는 거고요. 조금 더 물이 가까울 때 바가지 쓰는 겁니다. 자, 크랭크 이쁘게 생겼죠. 그다음에 요거는 앞선반이고요. 이렇게 생긴 앞선반, 뒷꽂이 주머니고, 자, 이게 6단씩 분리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트윈스라고 하는 겁니다. 양쪽에 똑같은 걸 두 개를 결합해서 단수를 늘리는 거니까요. 이렇게 6단짜리 두 개 바로 이어 붙이고, 이렇게 하면 12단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밑에다가 선반 딱 끼워 넣고요. 뒷꽂이 앞받침대.
앞받침대 스테인리스 재질이고요. 그 길이는 1m 조금 안 되나? 뭐 1m? 그 정도 되는데요. 짱짱합니다. 70대까지 얹어도 뭐 휘고 그러는 거 없고요. 앞받침대 빠지지 않게 고정나사 고정시켜 주고요. 이거는 낚싯대용 대포, 이거는 받침뜰 꽂을 대포, 뒷꽂이. 여기 수로가 예당저수지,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예당저수지로 흘러가는 물길이에요. 그래서 여기에서 예당저수지로 들어가고 또 저쪽 홍성 쪽에서, 홍성 광시 쪽에서 내려오는 무한천이라고 또 유명하죠. 그쪽에서도 예당저수지로 물이 이제 들어가고.
작년에도 여기 왔을 때 개체수를 뭐 그렇게 많이 잡고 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가끔 한 번씩 굵은 붕어들이 나와요. 작년에 여기서 제일 큰 거는 한 36 정도까지 나왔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일단은 월척 이상 급으로 좀 기대를 하고 낚싯대를 열심히 펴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펼치면 단레져 트윈스 12단 받침틀 완성입니다.